휴대전화 요금이 다음과 같은 두 요금제가 있어요. A 요금제를 선택하는 것이 유리하다. 한 달간 휴대전화 통화 시간은 몇 분 미만이어야 되나? <clears throat> A는 16,000원에 4원 이렇게 되고요. B는 30,000원에 1원 이렇게 됩니다. 그럼 뭘 어떻게 해? A는 16,500원에다가 더하기 초당 4원인 거죠? 아, 그럼 몇 초야? 4 곱하기 X초. 초를 X라고 놓겠어요. 이렇게 요금이 계산돼요. B는 3만원 <clears throat> 기본에다가요. 이거 선생님 어렸을 때 진짜 많이 계산했는데 1 곱하기 X, 이게 통화 요금이 나오는 거야. 그치? 그러면 어떤 게 더 저렴해야 돼? A 선택하는 게 유리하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15600 더하기 4x랑 3만 더하기 x랑 비교해서 어떤 게 더 크다는 거야? 금액이. 이쪽이 더 큰 거야. 그죠? 이게 더 유리하니까 더 싼 거잖아. 낮은 거예요. 그래서 얘가 더 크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clears throat> 여기다가 미만에다 동그라미 있어요. 몇 분 미만. 미만이니까요. 는이 없는 거야. 그래서 계산하시면 넘어가서 3x는 165를 빼면요. 1, 3, 5, 0, 0 이렇게 하면 되겠죠? X를 계산하면 3으로 나눠요. 1, 3, 5, 0, 0. 와, 얘는 숫자 어떻게 나오니? 3, 4, 12, 3, 5, 15. 와, 이렇게 많이? 그럼 초지, 얘는 초다, 초. 초죠? 4500초인 건데, 분이라고 고쳐야 되니까 얘를 60으로 나눠야 돼, 60. 00 나눠지고요. 6, 7에 42, 6, 5, 75분. 얘는 그래서 75분보다 x가 적어야 된다. 적어야 되니까 75분 돼, 안 돼? 안 된, 아, 미만이군요. 미만이란 말이 있으니까 75분 미만이다. 70, 이게 작다가 미만이라는 소리죠? 이게 미만이라는 표시예요. 미만. 75분 미만이면 되겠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답은 3번. 75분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74.9까지 되는 거야. 아니, 70, 아니, 그러니까 74분 59초까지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